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년 일 학기 파란 학기 Aolda 팀입니다. 저희는 소프트웨어학과 일구학번 세 명으로 이루어진 팀이며 Solidity 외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EVM 내 smart contract에서 실행하는 layer 투를 개발 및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구상하게 된 배경입니다. 일반적인 smart contract는 Solidity라는 언어로 작성되었는데 이 Solidity라는 언어를 다룰 수 있는 개발자가 적을 뿐더러 이 언어 내에서 할 수 있는 기능 면에서도 다른 언어에 비해 부족하기에 다른 대중적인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EVM 내에 있는 smart contract에 반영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smart contract와 외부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어우러지게 해서 대중성 면에서도 기능 면에서도 더 나은 EVM 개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어우러지다, 합치다라는 의미의 순우리말인 아올다라는 팀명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팀명과 일맥상통한 의미로 우리는 이브이엠과 다른 브이엠을 연결합니다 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습니다. 중간 교류회 전까지 저희의 진행 상황을 크게 나눠보자면 총 세 개 파트로 나눠집니다. 다른 언어로 작성된 코드를 이브이엠에 반영시킨다는 추상적인 목표를 구체적으로 만들기 위해 체인, 저희는 Chainlink에 주목했습니다. GitHub이나 백서를 참고하였으며 이를 팀 Notion에 작성하여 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저희만의 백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또한 Aolda 프로젝트에서 가장 기본이 될 single node를 개발하였습니다. 일 차적으로 개발 및 구상한 single node 구조는 이러합니다. 유저의 contract에서 아올다의 서비스 contract를 호출합니다. 서비스 contract에서는 Go언어로 작성된 아올다의 single node의 이벤트를 emit하고 single node는 이벤트의 요청에 맞는 액션을 취합니다. 초반에는 JavaScript 코드만을 실행 가능한 컴파일러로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컴파일러에서 결과값이 나온다면 single node의 contract caller에 결과값을 보내주고 contract caller는 그 값을 서비스 contract를 거쳐 유저의 contract로 넘겨줍니다. 이러한 single node 구조를 여러 개의 노드로 확장시켜 초기에 구상했던 구조도입니다. 아올다의 주요 기능인 파일 저장과 이벤트 call의 구조도입니다. 파일 관리는 Go언어 기반의 경량화 디비인 BoltDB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디비에 비해 가볍다는 장점이 BoltDB 채택의 가장 큰 이유이고 이런 점이 내부 네트워크에서 디비 동기화를 할 때 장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벤트 call은 이브이엠에서의 이벤트 emit과 내부 네트워크에서의 이벤트 call로 구성됩니다. 아올다의 전체적인 workflow입니다. 유저의 Solidity smart contract에서 Aolda 서비스를 호출합니다. 이 이벤트는 아올다의 서비스 contract를 거쳐서 내부 네트워크의 oracle 노드들에게 적, 전달됩니다. 노드들은 해당 이벤트에서 필요한 함수를 노드 내에서 호출해서 필요한 값을 연산 및 처리합니다. 노드는 해당 결과값을 아올다의 서비스 contract에 전달하고 서비스 contract 내에서 자체적인 합의 알고리즘에 따라 많은 결과값들 중에서 어떤 값이 유효한지를 결정합니다. 결정된 최종 결과값을 유저의 smart contract에 보내서 유저가 이를 확인하는 것까지가 아올다의 전체적인 workflow입니다.
Aolda 서비스는 on-chain과 off-chain으로 오가며 결과, 결과값을 유저에게 제공합니다. On-chain 작동은 총 여섯 개의 과정으로 나눠집니다. 유저에서 Aolda 서비스 contract를 호출하고 해당 call Aolda 이벤트를 노드로 emit합니다. 노드에서는 call Aolda라는 이벤트에 따라 컴파일한 결과값과 서명값을 Aolda 서비스 contract에 넘겨줍니다. 서비스 contract는 합의 알고리즘을 통해 최종 결과값을 정한 후 이를 유저의 contract로 보내줍니다. 이것이 Aolda의 on-chain 사이클입니다. Off-chain 사이클입니다. Aolda의 파일 씨엘아이를 통해 노드 내의 파일을 init해줍니다. 노드에서는 해당 파일을 hash화하여 transaction 블록으로 만들어줍니다. 생성된 블록을 다른 노드들에게 commit하고 특정 퍼센트 이상의 다른 블록들이 이 결과값을 승인한다면 완전한 파일 블록으로 생성됩니다. 현재까지 Aolda 팀은 자바스크립트와 파이썬 컴파일이 가능한 single node를 구현하였고, 이를 네트워크의 일부니, 일부인 노드로 사용하게 할 WebSocket 기반 피투피 네트워크도 구현하였습니다. 노드와 EVM 사이에서 이벤트 emit과 call을 해줄 Aolda 서비스 contract도 구현 완료하였고, 이러한 과정들은 Gitbook에 백서로 작성 중입니다. 추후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구현된 분산 네트워크를 더 보완할 예정이며, 기능적인 구현이 끝난다면 tokenomics 설계 및 구현 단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가칭으로는 아울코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Kubernetes를 활용한 내부 네트워크 운영 및 모니터링 단계도 진행할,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 Aolda 팀이었습니다.